음, 이라도, 어, 이라도, 그러니까 어떤 경우라도 마찬가지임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최선이 아닌 것을 선택할 때 어, 이런 라도, 이라도 표현을 써요. 그래서 즐거운 한국어 구십칠 쪽, 정확한 한국어 구십삼 쪽 할 거예요. 자, 여러분 돈을 빌리면 나중에 어떻게 해야 해요? 돈을 빌리면 갚아야죠.
갚아야죠.
맞아요. 갚아야 해요. 친구가 돈을 빌렸어요. 안 갚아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친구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해요. 친구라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해요.
친구라도.
그럼 가족이 돈을 빌렸어요. 안 갚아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갚아야 해요.
예. 가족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해요. 그래서 가족이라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해요. 선생님이 목이 말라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점원에게 물을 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편의점에 마침 물이 없어요. 물이 떨어졌어요. 대신 커피가 있어요. 선생님은 물을 마시고 싶지만 없으니까 커피를 마셔야 돼요. 물을 마시는 게 최고의 선택, 최선이지만 없으니까 차선, 그 다음에 그거라도. 그래서 커피를 마셔야 해요. 이때 선생님이 편의점 직원에게 말해요. 그럼 커피라도 주세요. 선생님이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급하게 집으로 막 가요. 그런데 집에 밥이 없어요. 빵만 있어요. 배가 많이 고파서 밥을 먹고 싶지만 밥이 없으니까 차선, 빵을 먹어요. 밥이 없으니까 빵이라도 먹어요. 이렇게 어, 라도, 어, 오늘 라도, 예, 명사, 아이고, 라도 배울 거예요. 예, 의미, 명사나 부사에 붙어요. 명사나 부사에 붙어서 어떤 경우라도 마찬가지임을 나타낼 때, 예, 가족이라도 돈을 갚아야 돼요. 어떤 경우라도 마찬가지예요. 또는 여러 가능성 중에 최선, 예, 물을 마시는 게 최고예요. 예, 최선이에요. 근데 물이 없으니까 차선, 그 다음에 커피, 커피라도 선택할 때 어, 라도를 사용해요.
그래서 어, 좀 부사에 대해서 나왔어요. 부사. 어, 부사는 어, 문장에 형용사나 동사, 부사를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말이에요. 부사는 형용사, 동사, 부사를 모두 꾸며줘요. 노래해, 노래해, 노래하다, 동사예요. 예, 노래하다, 노래해. 어, 이거를 그냥 노래해 할 수 있지만 아름답게, 아름답게 이럴 때 아름답게가 부사가 돼요. 노래하는 것을 꾸며줘요. 아름답게 노래해. 요걸 부사라고 해요. 동사, 형용사, 부사 모두 꾸며줄 수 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어, 그리고 달려, 달려, 달리다, 달리다, 달려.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빠르게, 빠르게 달려. 예, 달리는, 달린다라는 것을 꾸며줘요. 부사예요. 빠르게가 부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부사는 달려, 노래해만으로도 문장이 의미가 통해요. 예, 의미가 있는 문장이에요. 노래해, 달려, 요것만으로도 문장이 돼요. 그렇지만 여기에 아름답게 노래해, 빠르게 달려 이렇게 부사를 첨가함으로써 이 좀 더 아름답고 어, 더 자세하게 꾸며주는 거예요. 예, 문장이 좀 더 화려해지고 예, 좀 실감나게 표현이 되는 거죠. 부사, 부사를 넣고 안 넣고에 따라서. 예. 부사가 없어도 의미는 통해요. 그렇지만 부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예, 문장이 화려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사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고요. 음, 그래서 어, 에, 어, 명사, 부사 뒤에 붙어서 어, 어떤 경우라도 마찬가지 또는 최선이 아닌 차선을, 차선을 선택할 때 예, 라도 사용해요. 그러면 교재 보면서 어, 좀 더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가씨가 예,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에 갔어요.
자가씨가 근로기준법에 대해 질문해요. 한국에서는 외국인에게 적용하는 법이 한국인과 달라요? 여러분 어때요? 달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국인, 외국인 모두 같은 근로기준법을 적용해요. 외국인도 다르지 않아요. 이때 어, 직원이 말해요. 아니요. 외국인이라도 같은 근로기준법을 적용합니다. 이렇게 대답해요. 어, 여러분 교실 안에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안 돼요. 그럼 선생님은 담배를 피워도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선생님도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선생님이라도 교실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예. 선생님이 친구들을 집에 초대했어요. 예. 친구들에게 불고기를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늦잠을 잤어요. 친구들은 이미 도착했는데 불고기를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말해요. 불고기는 못 만들었지만 라면이라도 끓일게요. 예. 어, 이라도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먼저 모든 경우가 다르지 않고 다 똑같을 때 사용해요. 한국인과 외국인에게 적용하는 법이 달라요? 아니에요. 똑같이 똑같은 근로기준법을 적용해요. 다르지 않아요. 이때 라도를 써요. 외국인이라도 같은 근로기준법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아니지만, 예, 두 번째, 예, 두 번째 의미 라도 가장 좋은 것은 아니지만 나쁜 것을, 나쁘지 않은 것을 선택할 때에도 이라도를 사용해요. 선생님이 물을 마시고 싶었어요. 커피를 마시고 싶었어요. 아니에요. 물을 마시고 싶었어요. 하지만 물이 없어요. 그래서 대신 커피를 선택했어요. 이때 라도를 써요. 물이 없으니까 커피라도 주세요. 이렇게 어, 라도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돼요. 두 가지 사용법이 있어요. 그러면 형태 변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태 변화. N이라도, 예. 그래서 이라도 또는 라도, 어떨 때라도, 어떨 때 이라도가 붙나 볼게요. 받침 없어요. 저, 예, 나, 나의, 예, 낮춤말이죠. 나를 낮출 때, 낮추어서 표현할 때 저, 저라도, 예, 받침 없어요. 저라도, 예, 받침이 있어요. 물, 예, 물, 리을 받침 있어요. 물이라도, 물이라도. 그래서 교재의 형태 보면은 라도가 붙을 땐 저, 친구처럼 받침이 없을 땐 라도와 결합해요. 저라도, 친구라도. 그리고 이라도는 물, 외국인처럼 앞에 어간에 받침이 있을 때 이라도와 결합해요. 물이라도, 외국인이라도. 예. 그래서 예문, 예문 볼게요. 음, 어, 오늘 좀 어, 선생님이 그냥 읽을게요. 예. 친구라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해요. 예. 가족이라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해요. 어느 경우라도 친구, 친구, 가족, 친구든 가족이든 아니면 남이든 모르는, 예, 모르는 제삼이든 누, 어떤 경우에도 똑같다. 예, 어떤 경우도 똑같다. 그래서 친구라도 가족이라도, 예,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럼 커피라도 주세요. 예. 커피가 최선이 아니에요. 커피를 마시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물을 먹으려고 했어요. 물이 최선의 선택이에요. 최고의 선택, 최선이에요. 근데 물이 없어요. 물이 없으면 차선, 그 다음에 선택, 차선, 커피라도 주세요. 밥이 없으니까 빵이라도 먹어요. 밥이 최선이에요. 예, 나쁘지는 않지만 그 다음에 선택, 차선, 빵이라도 먹어요. 아니요. 한국에서 일하면 외국인이라도 같은 근로기준법을 적용합니다. 외국이나, 외국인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어떤 경우라도 같아요. 이때 이라도, 라도 사용해요. 선생님이라도 교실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예. 어떤 경우라도 학생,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예. 선생님이라도 어떤 경우라도 교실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이때 라도, 이라도 예, 결합해요. 예. 불고기는 못 만들었지만 라면이라도 끓일게요. 예, 불고기를 만들어서 맛있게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늦잠을 자는 바람에 불고기를 만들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예, 차선, 그 다음 선택, 라면이라도 끓일게요. 이렇게 예문 봤고요. 예, 교재 예문, 교재 예문 어, 여기 어, 나영 씨 읽어주실게요.
친구라도 예의를 지켜야 해요. 휴일, 휴일이라도 쉬지 못해요.
예, 친구라도 예의, 예의를 지켜야 해요. 예, 요 예의, 요 발음이 좀 어렵죠. 예, 친구라도 예의를 지켜야 해요. 휴일이라도 쉬지 못해요. 예, 친구라도 예, 예외가 없어요. 예, 어떤 경우라도 예의는 지켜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친구라도 예의를 지켜야 해요. 휴일, 예, 평일, 예, 월화수목금, 어, 평일, 휴일이라도 쉬지 못해요. 바쁘면 어떤 경우라도 쉬지 못한다라는 얘기예요. 다음, 여기, 어, 호환 씨 읽어주실게요.
그 일은 누구라도 할 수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씨라도 저 좀 도와주세요.
네, 그 일은 누구라도 할 수 없을 거예요. 누구라도, 어떤 누구라도, 어떤 경우에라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어, 좀 어, 땡땡씨, 땡땡씨가 조금 약한가 봐요. 그러니까 땡땡씨라도 저도, 저 좀 도와주세요. 차선이에요. 차선, 차선. 어, 뭐 세모 세모, 어, 세모 세모 씨가, 어, 뭐뭐 씨가, 예, 잘 도와줄 것 같아요. 근데 모모 씨, 모모 씨가 바빠서 도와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예, 땡땡 씨가 조금 더, 예, 어, 나쁘지는 않지만 그 다음에 선택, 차선이에요. 그래서 땡땡 씨라도 저 좀 도와주세요. 예. 다음, 음, 건간옥 씨 읽어주실게요.
너무 아무 말이라도 좋으니 대답해 주세요. 여행이라도 다녀오세요. 부모님은 못 만났지만 동생이라도 만나서 기뻤, 기뻐요.
아유, 선생님도 기뻐요. 우리 건간옥 씨 너무 잘 읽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 말이라도 좋으니 대답해 주세요. 아무 말이라도. 요거는 어, 대답을 안 하니까, 예, 대답을 안 하, 이, 어, 어떤 그 명확한 대답을 원하는데 명확한 다, 대답을 못 해준, 이게 최선이에요. 명확한 답이 최선인데 이거라, 이걸 못할 것 같으면 아무 말이라도, 예, 차선이에요. 아무 말이라도 그냥 해달라, 대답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여행이라도 다녀오세요. 예, 여행이라도 다녀오세요. 집에서 놀지 말고 <laughs> 여행이라도 다녀오세요 할 때도 어, 써요. 그다음에 부모님은 못 만났지만 동생이라도 만나서 기뻐요. 예, 부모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최선이에요. 근데 어, 나쁘지 않아요. 예, 차선이에요. 동생이라도 만나서 기뻐요. 어, 그러면 음, 예문 살펴봤고요. 어, 지금 여태까지 본 거는 명사 뒤에 명사 뒤에 붙었을 때, 예, 예문 살펴봤어요. 그러면 아까 이제 의미를 봤을 때 명사나 부사 뒤에 붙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부사 뒤에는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요. 자, 늦게라도, 늦게라도, 늦게. 부사어예요. 부사어. 늦게. 이때는 어, 받침 있어요, 없어요? 똑같아요. 명사하고 어, 형태는 같아요. 늦게, 예, 받침 없어요. 라도와 결합해서 늦게라도. 가끔 부사예요. 예, 받침 있어요. 이라도와 결합해서 가끔이라도 이렇게 어, 바뀌어요. 그러면 예문 어, 여기 나영 씨, 어, 호환 씨, 건간옥 씨 읽어주실게요.
늦게라도 괜찮으니까 꼭 전화하세요. 조금이라도 드셔보세요.
호환 씨,
어렵게라도 통과했으니 다행이에요.
건간옥 씨.
어, 건강록 씨 안 계시네. 호환 씨 맞아 읽어주세요.
가끔이라도 편지를 쓸게요.
네. 그래서 어, 늦게, 늦게 부사어, 늦게라도 괜찮으니까 꼭 전화하세요. 의미는 같아요. 예, 의미는 같아요. 명사 이라도와 마찬가지로 최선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선을 선택할 때, 예, 부사어 뒤에 쓸 때는 어, 명사라도의 두 번째 의미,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을 선택하는 의미로 다 쓰여요. 부사어 뒤에는. 그래서 조금이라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많이 드시는 게 좋은데 최선인데 그게 안 되면 조금이라도, 예, 조금이라도 드셔보세요. 차선, 차선인 조금만 잡숴보세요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어렵게라도 통과했으니 다행이에요. 그냥 쉽게 통과하고 싶은데 그게 최선인데 최고로 좋은 선택인데 어, 쉽게 통과 못했어요. 그냥 어렵게 어렵게 통과했어요. 그렇게 차, 차선책, 차선책일 때도 예, 라도 사용해요. 어렵게라도, 예, 어렵게 부사어예요. 예, 라도 예, 통과했으니 다행이에요. 예. 가끔, 가끔 자주, 자주, 자주 편지 써주면 좋아요. 근데 자주 쓰지 못할 땐 가끔이라도, 예, 차선인 가끔이라도 편지를 쓸게요. 이렇게 부사어 뒤에 사용하는 것까지 알아봤어요. 음, 그러면 어, 정확한 한국어 구십삼 쪽 예, 연습 문제에 나와 있어요. 예, 구십삼 쪽 연습 문제, 어, 우리 목표 문법을 활용해서 대화를 완성할 거예요. 그러면 보기 볼게요. 가, 저는 이 지역 주민이 아닌데 저 체육관을 이용할 수 있나요? 네, 다른 지역 주민이라도 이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다른 지역, 그러니까 이, 이 지역 주민이 아닌 사람은 다른 지역이, 다른 지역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일 번 가번을 나영 씨, 나번을 어, 호환 씨, 예, 대화 완성해 보실게요.
하루에 네 시간 일하면 많이 힘들 것 같지 않은데요.
네 시간이라도 계속 서서 하는 일이라서 힘들어요.
예, 계속 서서 하는 일이라서 예외는 없어요. 네 시간이든 열 시간이든 계속 서서 하는 일이라서 힘들어요. 그래서 네 시간이라도 예, 계속 서서 하는 일이라서 힘들어요. 잘하셨어요. 그럼 바꿔서 호환 씨가 가번, 어, 나영 씨가 나번, 예, 문장 완성하실게요.
어린, 어린아이가 이 지역을 인해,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림이 많아서 어린아이라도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예, 그림이 많아요. 많아서 어, 내용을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누구라도, 예, 어떤 경우라도. 예, 그래서 어린아이라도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어, 선생님 가번 할게요. 여러분들 나번 어, 같이 완성해 주세요. 예, 아직 신입사원이니까 실수해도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아니요. 신입사원이라도
원이라도 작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면 상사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없을 거예요.
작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면 상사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없을 거예요.
예, 맞아요. 아니에요. 어? 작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면 누구라도, 예, 어떤 경우라도 상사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없을 거예요. 잘하셨어요. 신입사원이라도 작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면 예, 똑같아요. 그러면 다음 밑에 어, 연습 문제 이 번 어, 계속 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 제주도, 예, 제주도니까 어, 우리 배운 목표 문법 국외 여행은 돈이 없어서 못 가니까 제주도라도 가고 싶어요. 국외 여행, 국외 여행 같은 말 해외 여행. 예. 그리고 제주도 우리나라 안에 있는 거예요. 국내 여행. 예. 국내 여행. 부산, 강원도, 서울, 뭐 국내에 있어요. 국내 여행. 그리고 우리나라 바깥에 있어요. 국외 여행. 예, 국외 여행이에요. 그래서 어, 일 번 아르바이트 제시어 가지고 어, 나영 씨 예, 문장 완성해 보실게요.
취직하기 어려우니까 아르바이트라도 하고 싶어요.
네, 취직하기 어려우니까 아르바이트라도 하고 싶어요. 예, 잘하셨어요. 음, 다음 이 번 합격. 어, 호환 씨.
일 등을 힘드니까 합격이라도 받고 싶어요.
예, 합격이라도 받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그냥 합격하다, 합격받다 이렇게 표현 안 하고 합격하다, 불합격하다, 하다로 예, 어, 문장 종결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일 등은 힘드니까 합격이라도 하고 싶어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예, 잘하셨어요. 예, 어, 그러면 삼 번. 예, 건강옥 씨 할 수 있어요?
삼 번
삼 번. 집에서 역까지, 음, 음, 음.
에서 역까지 너무 얼, 얼어요.
멀어요.
어, 멀, 멀어요.
멀어요. 예.
자치, 자전거 타고 싶어요.
어, 자전거 타고 싶어요. 예. 어, 집, 지, 어, 집에서 역까지 너무 머니까, 예, 걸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걸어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 걸어갈 수 없으니까 자전거라도, 그 다음에 선택, 자전거라도 타고 타야겠어요. 예, 예. 타고 가야겠어요.
자전거라도 타야겠어요.
타야겠어요. 다 괜찮아요.
<laughs> 나 몰라.
예. 자전거라도. 예.
자전거라도.
예. 어, 사 번, 건강옥 씨 사 번 한 번 더 해볼까요? 케이크.
오늘은 결혼기념일 일이네 남편이 라도 케이크를 주셨어요.
예. 어, 주셨어요. 남편이 케이크 주셨어요. 예, 오늘은, <laughs> 오늘은 견, 어, 결혼, 어이? 뭐, 아이, 아르바이트 <laughs> 잘못 썼어요, 선생님이.
결혼 기념.
<laughs> 아르바이트 아니에요. 케이크라도예요. 케이크라도. 어, 케이크라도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케이크라도. 어, 케이크라도.
아, 케이크라도 준비했으면 좋겠.
예, 예. 했으면 내가 이제 오늘 결혼기념일이니까 뭐 멋진 뭐, 어? 멋진 뭐 파티를 준비하면 좋겠지만, 어, 그럴, 어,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요. 그러니까 케이크라도 준비했, 어, 준비해야겠어요. 예, 케이크라도 준비해야겠어요. 예.
케이크도 없어요.
라도.
<laughs> 케이크 살 돈도 없어요.